일단 1000점은 좀 찍어보고 싶다. <laughs> 아니 근데 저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너무 떨려요 진짜. 이거 어떡하지? 한창 롤 진짜 이제 열심히 하던 고등학교 3학년 그때쯤만 해도 제가 이제 이렇게 1000점까지 올 줄 생각도 못했는데 뭐 그때에 비해 점수 인플레가 좀 있긴 하지만 8에서 9연승이요? 아 이게 말이 쉽지 이게 어? 말이 쉽지 말은 쉽지. 근데 이제 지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게임에서 프로 아닌 사람 찾기가 더 힘들어요. 여기서 이제 8연승 하려면은 같은 팀에 9만시 8번 만나는 거 아니면은 롤이 이렇게 미드나르함. 이제 쫄려서 뭔가 진짜 신중하게 한 판 한 판 신중하게 돌리고 싶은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주어진 시간이 이 시즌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탈론 라인전 어떻게 해요? 이게 나도 탈론 라인전에 정보가 하나도 없지만 상대도 없을 거야 아마. 나르 상대 정보가. 얘가 이제 뭐 메가 때는 당연히 이길 텐데 미니나르 때 좀 원콤이 잘 나더라고 탈론한테. 괜찮은데? 어 까비. 니달리. 근데 니달리 탈론이면 CC기 없어서 이 갱화도 안 죽을 것 같은데. Good. 이러면 제가 저마라서 탈론이 라인 빨리 밀면 철거 한 칸 뜯을 수도 있겠는데. 좋은데요? 아래쪽에 와드 한번 봐가지고 오죠. 그러니까 딱 이제 6렙 타이밍에 미니나르 원콤 나는 것만 아니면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르를 너무 무시하는데? 일로와.
적을
자식아. <laughs> 금악큐에서 먹히는 미드 나르? 이거 좀 사기일지도? 어, 좀 잘 맞아주는데? 아니 약간 미드 라인 서서 라인전 하다 보면 상대 미드가 좀 잘 맞아줘 부메랑. 파한 애들은 이제 나르 부메랑의 생각을 완전 하고 있는데 미드들은 조금 안 하는 것 같아. 아래쪽에 와드 계속 박아줘야겠다. 로밍 못 가게.
많이 때렸다. 어차피 미드 이기고 있어서 저런 것만 따라가 주면은 변수가 없긴 해. 어디서 집 가게? 톡. 아, 너무 행복해. 한번 내려가 볼만한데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이, 그냥 둘이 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야, 그거 주면 어떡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냥 타워 칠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달성됐는데요? <laughs> 아니, 아니 뭐 개열심히 찍길래 나는 뭐 무력증강 뺏긴, 무력강화 뺏기는 줄 알았는데 우리 이미 먹었잖아. 뭐야? 이제부터는 사실상 top이나 다를 게 없죠. 이제는 사실 상관이 없어. 미드나 top이나 어차피 사이드 가기 때문에 이제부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잘하는 거. 이제부터 내가 top이다. 별론데? 도망가. 이 잘 빨았다. 그냥 붙어야겠다 이거. 와, 무빙 좋은데?
학살 중입니다.
탈론은 왜 저기 있냐? 그냥 욕 먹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니 니달리 장갑 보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다.
제압.
와, 아니 근데 니달리 너무 무시했는데? 니달리 생각보다 잘하네.
나.
근데 이렇게 한번 받긴 했어도 아직 유리하긴 한데. 어차피 우리 본대 이겨서 잭스 텔포 보일 때까지 그냥 안 타도 돼요. 탑챔 추천해주세요. 그 상태 어떤가요? 아니 나르 하셈 그냥. 뭔 탑챔 추천이요. 나르 장인 방송인데. 바로 맞습니다 이거 진짜.
어? 와, 뭐야? 나 뭐해 죽었냐? 아, 이건 좀 대참사인데? 코르키한테 딜 다 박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평타 사거리 개 짧은 거 봐, 이씨. 아니, 어떻게 레벨 올리면 사거리 올리는 챔피언이 15레벨에 사거리가 500이 안 될 수가 있죠? 이거는 스테락 올려도 되겠다. 딜이 많아가지고 스테락으로 좀 빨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잭스도 올 수 있긴 한데 점멸도 있어서 한번 드리블 친다는 생각으로 해봐야겠다.
파괴했습니다.
나왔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캬! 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니 그랜드 마스터 탈론 이기는 미드 나르.
승리.
예. 와, 아니, <laughs> 와, 아니, 님들아. 아니, 저 1000점 진짜 내 자리 처음 와봐요. 와, 신기하다. 이런 날이 오긴 오는구나. 1002 조 간지인데? 1002점이니까 딱 7연승만 하면 솔로 랭크 지금 508위 top 강함 순위 이제 여기니까 한 80등 되겠죠? 우리나라에서 top 80번째로 잘한다.